안녕하세요. 사람사는 이야기 라이프썰의 라슬람입니다. 오늘은 해외 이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고 어떻게 하면은 좀 쉽게 안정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이 중요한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민 생활 시작하는 것이 쉽지 않죠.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세 가지 중요한 점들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신분을, 합법적인 신분을 갖춰야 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에는 뭐 이래나 저래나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괜찮은데, 해외에 일단 나오게 되면은 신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합법적인 신분을 갖춰야 된다는 것. 두 번째는 에, 우리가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해외도 역시 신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신용사회. 예, 우리가 미주 같은 경우는 더욱더 신용사회죠. 그래서 신용이 중요하다는 것. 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남에게 좋은 일을 해라. 선을 베풀면서 내가 자립할 수 있어야겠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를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합법적인 신분을 갖추게 되느냐. 각 나라마다 영주권을 취득하는 그 방법이 있습니다. 정해진 합법적인 신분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해외에는 있는데, 이러한 합법적인 신분을 갖출 수 있는 모든 부분을 힘써서 어렵더라도 좀 경비가 지출이 되더라도 반드시 합법적인 신분을 갖춰야 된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미국에는 한번 불법을 해보는 영원히 그 사회에 적응할 수 없는 그런 사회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법을 준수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자기 신분에 대해서는 특별히 불법 체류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변호사를 사서 어떤 방법으로든 합법적인 신분을 유지하면서 생활해 나가야 된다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은 말씀드린 대로 신용이 있어야 된다. 론, 론을 얻어서 이제 집을 산다, 뭐 자동차를 산다 이러려면은 첫째 뭐 신용이 좋아야 되죠. 그래서 전기세, 수도세 같은 것도 제때 딱딱 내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그럼 모든 사람들에게도 신용을 얻어야 되지만은 이 무엇보다도 어, 은행 관계되는 것, 이런 것, 세금 관계되는 것은 무조건 그때그때 딱딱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세금 보고를 안 하면은 큰일 나죠. 그러면 미국 사회에 적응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선적으로 세금 보고 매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훌륭한 시민이 되어서 그 크레딧이 좋아져서 이 신용사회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이것이 실제 생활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이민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좋은 일을 해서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어야만이 해외 생활에서, 이민 생활에서 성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데 신용마저 떨어져 놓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려울 때 어떻게 도와주겠어요? 신용이라도 있으면은 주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 사람들은 누군가는 나타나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코스타리카에서 생활하던 이야기를 한 가지 해드린다면은, 저희들이 어려울 때 가장 이 나라에 와서 언어도 통하지 않을 때 어떤 사역을 했냐 하면은, 이 코스타리카의 우범지역, 즉 까지의 오초라고 하는 위험한 지역이 있습니다. 뭐 미국 뉴욕을 따지면은, 따지면 할렘 정도 되죠. 할렘 정도 되는 그런 위험한 곳인데, 이곳에서 밤 열 시에 알코올 중독자들과 마약 중독자들이 나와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경찰들이 나오지 않고 이 사람들이 길거리에 있는 쓰레기통을 뒤져서 먹고 생활하고 뭐 도둑질도 하고 이렇게 생활하는데, 이 사람들이 벙커라 그래서 그, 어, 거주하는 그런 빈집에 공간에 무단으로 침입해서 살아가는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서 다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음식을 해서 밤중에 이 사람들을 위해서 사역을 해주는데 언어가 안 통하니까 그때는 뭐 할 수 있는 사역이 이런 구제 사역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저희들이 밥을 한 솥씩 하고 국을 한 솥 하고, 어, 커피도 밤중에 한 솥을 끓여가지고 그 사람들 줄을 세워놓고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뭐 마약이 취해가지고 자기들끼리는 병을 깨가지고 막 보는 데서 찌르고 칼을, 칼싸움을 하고 이러죠. 그럼 보면 살벌해요. 그런데 저는 에, 어린 아들과 아내를 데리고 그 위험한 지역에 같이 나간 거죠. 어떻게 보면은 참 무지하다 그러는데 해외에서 생각보다요, 위험한 지역 가족이 다니, 같이 다니는 게 더 안전해요. 뭐 처자식을 죽이려고 그러느냐, 위험에 빠뜨리려고 그러느냐, 그런 사람 누가 있겠어요? 처자식 사랑하지 않고 아끼지 않는 남자가 있겠어요? 그렇지만은 우리는 사역을 뭐 우선적으로 함께 가족이 다 한 거예요. 죽고 사는 문제를 아예 생각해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뭐 잘해주는데 나를 해코지 하겠느냐, 이런 생각만 가지고 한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 부르면은 우리가 가면은 목요일마다 나가면은 줄을 쫙 섭니다. 그 줄을 서면은 이 사람들에게 에, 처음에는 밥과 국을 주고 그 다음에 커피도 주고 이러면서 줄을 세워놓고 어, 제가 어, 좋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뭐 저는 목사니까 하나님 말씀 전해줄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좋은 이야기를 들려주면은 먹는 동안에 다 듣고 있어요. 안 들으면 밥을 안 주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나워 보이는데 어떤 아이들은요, 그냥 저를 몇 번 만나더니까 너 왜 이렇게 사느냐, 길거리에서 좀 정신 차리고 인간답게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제 가슴에 안겨가지고 막 뭐 엉머리처럼 우는 거예요. 안아주니까. 그러니까 자기 가족도 다 버렸는데 길거리에서 뭐 외국인이 말도 잘 못하는 사람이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불쌍히 여겨주니까 뭐 눈물 콧물 쏟아가면서 저 가슴에 그냥 코치를 다 해가면서 우는 거예요. 엉머리처럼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선한 일을, 자기들을 위하는 일을 하게 되면은 아무리 나쁜 사람들도 해코지를 하지 않아요. 나쁘게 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요, 이런 좋은 일을 한다고 소문이, 소문이 나누면은 뭐 헌옷까지라도 우리 집 앞에다가 다 이렇게 예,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두고 가는 것을 보아왔어요. 이건 제가 경험한 거니까. 그래서 해외에서 말이 안 통하고 어, 정말 살기도 힘드는데 우리도 있는 대로 조금씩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좋은 일을 하게 되니까 주변 사람들이 다 좋게 보아지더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람들이 보면은 우선에 눈앞에 보이는 것을 많이 생각을 해요. 뭐 당장 국이라도 끓이려면 돈이 지출을 되니까 손해잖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근데 그게 나중에 지나고 보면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내게 열 배, 스무 배 이자가 붙어서 내게 돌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선하게 사는 사람은요, 반드시 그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해외에서 살려면은 좋은 일을 하고 살아라. 저는 여러분들께 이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해외에서 뭐 내가 잘 살려고 그냥 아둥바둥 이렇게 살다가 피살당하는 사람도 있고 뭐, 어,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들 참 많이 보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오히려 베푸는 것이요, 내게 나, 나중에는 유익이 돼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 첫 번째, 우리가 해외에서는 신분을 잘 합법적인 신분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우리가 꼭 반드시 신용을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 세 번째는 선한 일을 살아야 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마음속 깊이 생각하면서 살게 되면 해외라도 한국보다 더 행복하게 잘 적응하면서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사는 이야기, 제 경험을 오늘 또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